닮은 평면 도형의 넓이의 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우리는 닮은 비 알 수 있죠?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냐면 평면 도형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 두 정사각형은 닮은 비가 1대 2예요. 그럼 둘레의 길이의 비도 1대 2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자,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의 둘레 4가 되겠죠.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8이 됩니다. 그래서 4 대 8은 1대 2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둘레의 길이의 비와 닮은 비는 1대 2로 지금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길이의 비가 1대 2, 길이가 2배로 늘어났으니까 넓이도 2배로 늘어날 것 같지만 생각해보면 지금 얘는 한 칸인데 지금 4칸으로 늘어났죠. 그래서 넓이의 비가 1대 4인 걸 알 수 있어요. 자, 넓이를 구해봅시다. 그러면 저 작은 사각형의 넓이는 1 곱하기 1. 여기 한 변의 길이가 2인 사각형의 넓이는 2 곱하기 2 이렇게 되겠죠? 그래서 1의 제곱 대 2의 제곱, 이 넓이의 비가 됩니다. 여러분 여기에서 아, 얘가 1대 4니까 넓이는 4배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닮은 비가 항상 1대 2인 것은 아닙니다. 만약에 닮은 비가 2대 3인 사각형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. 정사각형이요. 자, 그러면 둘레의 길이의 비는 한 변이 2니까 2 곱하기 4대 이건 한 변이 3인 정사각형이라고 생각하면 3 곱하기 4. 그러면 8대 12이기 때문에 다시 약분하면 얘가 2대 3, 둘레의 길이의 비는 닮은 비와 같은 거 알 수 있죠. 그 다음에 얘가 한 변의 길이가 2, 3인 정사각형이라고 생각하면 넓이의 비는 2 곱하기 2 대 3 곱하기 3, 즉 4대 9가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무조건 4배가 되는 게 아니란 얘기죠. 그럼 무슨 말이냐? 2의 제곱 대 3의 제곱, 닮은 비의 각각의 제곱의 비를 이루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즉, 닮은 두 평면 도형의 닮은 비가 m 대 n이면 둘레의 길이의 비는 m 대 n 동일하고요. 넓이의 비는 m제곱 대 n제곱이 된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아, 그럼 얘는 정사각형이니까 이 길이가 같아서 성립하는 거 아니에요? 아닙니다. 닮은 삼각형에서 둘레의 길이의 비와 넓이의 비는 항상 이런 조건이 됩니다. 삼각형에서도 한번 살펴보면 둘레의 길이 비는 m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둘레의 길이 비, 그 다음에 여기에도 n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. 그럼 각 항에 같은 수들을 동시에 나눠주면 M 대 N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AM 곱하기 BM 이렇게 하게 되면 자, 요 넓이 대 요 넓이 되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각 항을 2분의 AB, 2분의 AB로 나누어 주게 되면 M제곱 대 N제곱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. 아래 그림에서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가 닮은 도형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. 자, 먼저 닮은 비를 구해야 되니까 대응하는 변의 길이비가 곧 닮은 비죠. 4대 10은 2대 5. 그래서 1번의 정답은 2대 5인 걸 알 수 있어요. 자, 둘레의 길이비 어떻다 그랬죠? 닮은 비와 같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2번의 정답도 2대 5가 돼요. 넓이의 비는 어떻게 되냐면 닮은 비 각각의 제곱이 돼야 되죠. 그래서 4대 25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가 12제곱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DEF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? 그럼 12대 삼각형 DEF의 넓이 비는 4대 25가 돼야 돼요. 그럼 4일 때 12면 25일 때는 얼마냐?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. 따라서 삼각형 DEF의 넓이는 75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아래 그림의 두 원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. 닮은 비는 원의 닮은 비는 반지름의 길이비죠. 그래서 6대 8, 즉 3대 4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1번의 정답은 3대 4입니다. 그 다음에 2번 둘레의 길이의 비가 곧 닮은 비라 그랬으니까 얘도 3대 4가 되겠죠. 넓이의 비는요. 넓이의 비는 닮은 비의 제곱의 비니까 3, 3은 9 대 4, 4, 16 이렇게 됩니다.